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파트사이클연구소 소장 이현철입니다.
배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 촬영 일자가 소장님 4월 20일이에요.
네.
거의 이제 4월이 얼마 안 남았어요.
네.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할까요?
날짜가 중요한 상황인 거겠죠.
<laughs> 그쵸. 네, 저희가 이제 매달 거래량을 보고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3월 거래량을 <laughs> 보기 위해서 네.
아, 내가 부동산을 매달 이렇게 봐야 되는 게, 아, 진짜.
왔습니다. <laughs> 해야죠, 해야죠. 많은 분들이 지금 딱 1, 2, 3월을 엄청 관심 있게 지금 보고 있으시잖아요.
네. 네네. 지금은 중요한 이제 변곡점처럼 보이는 그런 시간이기 때문에 부동산을 이렇게 매달 이렇게 보는 게 사실은 큰 의미가 없는데, 지금은 좀 어느 정도 이제 좀 지켜봐야 될 시점이기 때문에 매달 서울의 아파트 거래량 정말 관심 있게 <laughs> 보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요, 정말 관심 있게 볼만한 게 소장님, 이게 1월, 2월, 3월을 보잖아요.
네, 네,
저희가 구별로도 보잖아요.
네, 네네.
이게 좀 변하는 흐름이 보이는 게 전 그게 신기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 시간은 이 3월 거래량을 한번 살펴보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자료를 보면 서울 부동산 데이터를 직접 다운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엑셀로 보고 있고요. 이 열이 지금 전체 거래량을 나타내는데, 자, 마우스 있는 데가 보면 이제 2월에 2462건이었습니다. 일단 상승 흐름이 좀 보이려면 거래량이 늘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맞아요.
4월 20일 현재 2841건, 4월 달은 682건. 4월 달은 조금 어떤 느낌일까요? 지금 이게.
저희가 오늘 4월 20일이잖아요.
네.
그렇게 1000이 안 넘은 걸 보면 좀 주춤하는 기세인 것 같긴 하거든요.
네.
제가 보기에는. 어떠세요?
그러니까 이걸 사실 판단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신고를 대부분 이제 한 달 안에 하니까 좀 몰아서 막 이렇게 들어오기도 하고 막 이러기 때문에 지금 가지고 4월 거래량을 가지고 판단하기는 좀 무리수가 있고, 3월만 보도록 하죠.
네. 이건 다음 달에 하면 되니까요.
네, <laughs> 3월 달만.
<laughs>
3월 달만 봤을 때는 일단은 2월 달보다 거의 한 400건 정도 거래량이 늘었어요. 뉴스에서나 이렇게 상황, 지표, 가격 지수나 이런 걸 보면은 약간의 이제 상승 분위기가 느껴지긴 합니다. 그런 분위기 속에서 이제 구별로 조금 더 분석을 한번 들어가 보면, 지금 이제 바로 밑에가 강남구인데, 강남구에 1월 달에 95건에서 2월 달에 186건으로 늘어났고, 3월 달에 이제 160건. 그러니까 여기서 조금 더 늘면 상승 분위기가 조금 더 이어질 수 있는데 이제 조금 줄어들었죠. 어쨌든 열기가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강남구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계속 이제 지켜봤었는데 4월 중반까지 거래량이 굉장히 좀 적게 나왔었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최근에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그 바로 밑에가 이제 강동구인데, 강동구 같은 경우 122건.
네.
그러니까 강동구가 요즘 제일 사실 좀 분위기가 활발하죠.
제일 많았잖아요.
강동구하고 송파구 쪽이.
네. 네.
그래서 122건에서 201건, 그리고 173건. 어느 정도 이제 분위기를 좀 이어가고 있다.
네.
이렇게 볼 수 있고, 강북구가 조금 이제 보시면 변화가 좀 심하게 나타났습니다.
두 배예요. 네.
1월 달에 24건인데 2월 달에 37건으로 사실 그렇게 많이 늘었다 이런 느낌이 안 들 정도로 이제 미비했는데 3월 달에 74건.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 약간은 순환매라고 하는 거래가 안 됐던 지역들, 이런 데들이 지금 이제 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여져요.
음.
그래서 실제로 이제 보면은 그 밑에가 이제 강서구인데, 강서구에 52건에서 149건에서 137건으로 조금씩 열기가 이어지고, 밑에 뭐 관악구나 이런 데들은 좀 미비하고요. 구로구가 좀 늘었습니다.
네.
45건에서 89건이 됐고, 그다음에 122건 이렇게 늘고 있고, 노원구가 또 많이 늘었어요.
네.
노원구가 133건에서 190건, 185건. 특이한 지역이 지금 은평구인데, 네, 은평구가 보시면 55건이 거래됐고 2월 달에 이제 확 늘어서 96건 많이 늘었는데 3월 달에 366건.
오, 네. 300대는 처음 보는데요. 음.
근데 이 여기 <laughs> 약간의 허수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네.
LH 매입 임대라고 하죠. 그게 지금 한 250건 정도 여기에 들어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러면 250 하면 110건 정도 일반 매매인 거네요, 그럼?
네, 그러니까 약간 지금 은평구도 2월 달에 비해서 실질적인 거래량 116건 정도 이렇게 해서 2월 달보다 약간 늘은 추세를 보이면 될 것 같습니다. 매입 임대를 빼면 2월 달하고 3월 달 일반 거래량이 거의 비슷한 상황.
그러네요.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서울 거래량을 한번 봤잖아요. 그러면은 한번 리치고를 통해서 경기도 거래량을 좀 한번 살짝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도를 보면 2월 달에 9,026건, 3월 달에 9,038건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1월 달에 5,078건.
네.
근데 이걸 이제 제가 리치고를 보는 이유는 지금 상황에서 보면 이제 평균 거래량이 4,900건 정도인데 이게 1년치입니다.
네. 훨씬
근데 1년치는 지금 거래량이 폭락을 했었던 때이기 때문에 이거를 기간을 늘려서 전체로 한번 볼까요? 전체로 보고 10년치로 보면 12,570건 정도 되죠.
1,570. 음.
최근으로 보면 지금 9,000이니까 평균 거래량에 약간 미달하는 정도로 올라왔어요.
음. 그래도 이 정도면 약간 좀 유의미하게 좀 볼 수 있는 건 아닐까요?
예, 유의미하게 이제 보는데 거래량을 분석할 때 이제 어떻게 보느냐. 지금 빨간색이 이제 평균 거래량을 넘는 정도고 파란색은 평균 거래량 안에 있는 정도인데 전체를 봤을 때 하락 시기가 이때가 2008년, 예, 이때가 이제 하락하면서 지금과 같이 매매 거래량이 급락을 하죠.
네. 어,
급락을 하면서 2009년에 상승을 하는데 상승하면서 거래량이 확 늘었어요. 확 늘면서 자, 네, 13,000, 16,000 평균 거래량을 훌쩍 상회하면서 넘어가거든요.
평균 넘네요.
그러면서 또 갑자기 거래량이 급락을 해요. 그러면서 이제 또 이제 하락 거래가 생기고, 그 다음부터 거래량이 늘더라도 실제로 이때 10년부터는 하락 흐름을 보이거든요.
그럼 이 2009년에 빨간 거는 소장님이 말씀하셨 그 dead cat bounce의 그 기간인 건가요?
그렇죠. 이때가 이제 dead cat bounce가 일어났던 그 시기입니다. Dead cat bounce의 흐름을 좀 나타내려면 사실 거래량이 이때도 많이 늘어야 돼요.
평균치 이상으로 늘어야 된다.
네.
네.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2월, 3월이거든요.
네.
지금 평균치 아래에 있고, 이때랑 이제 비교해 보면 바닥에 있다가 이때 근접하고 있죠.
네.
Dead cat bounce 보면은 기간이 짧지 않아요. 자, 이때부터 상승 흐름이 생겨서 9월까지.
약,
그러니까 거의 8개월에서 9개월 정도 이 상승 흐름이 유지가 된단 말이에요. 굉장히 길죠. 생각보다 길어요.
반짝이 아니네요.
네.
이거 진짜 상승이 되겠다라고 믿을 만한 기간이네요, 이게.
그러니까 이때 상승이라고 착각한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이런 분위기가 일어나려면 서서히 이제 여기서 거래량이 더 늘어야 돼요. 4월, 5월 거래량의 움직임.
네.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dead cat bounce 같은 상승 움직임이 좀 일어나려면 여기서 이제 4월, 5월 계속 늘어가지고 4월 달은 이제 경기도 같은 경우 10,000건을 넘어서서 한 2,000건 이 정도. 그 다음에 서울 같은 경우 서울을 보면 서울 전체, 네, 서울의 전체 평균 거래량은 5,458건입니다.
이렇게 보니까 매우 많은데요? <laughs> 2000.
리치구에서는 2,300건 정도 나오고 있죠. 이제 아직 반영이 안 된 것 같아요. 여기는 지금 2,800건 정도 되는데 평균 거래량의 반 정도 되는 거예요. 네, 2009년에 딱, 예, 서울도 딱 보면요, 거래량이 확 늘잖아요.
평균치를 뛰어넘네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2단계, 어떻게 보면 이제 자, 지금 이거하고 2008년 말쯤 1월 달에 이제 3,390건, 그 다음에 계속 늘죠.
이때부터 늘어서, 네.
2월 달에 4,500건, 그 다음에 3월 달에 4,967건, 그러다가 이제 4월 달에 7,700으로 확 늘어나죠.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장기적으로 이제 상승을 해야 돼요. 네.
그럼 이 기간이 경기도보다 좀 짧나요?
좀 짧게 갔네요. 여기 같은 경우는.
서울보다.
어쨌든 서울은 거래량이 경기도보다는 적죠. 사실 이 거래량만 보고 dead cat bounce의 흐름을 완벽하게 보기에는 어렵고, 실제로 이제 이때의 거래량이 확 급락을 하면서 꺾이긴 하지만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죠.
되는 건가요? 그걸 하기에는?
지금 3월달 거래량 분석을 해봤습니다.
네.
서울하고 경기도를 봤는데 2월달보다는 약간 늘어난 흐름을 보이고 있고, 구별로 이렇게 보면은 상승 움직임이 있었던 구가 여전히 상승 분위기를 이어가면서 거래량이 약간 늘고 있고, 약간의 이제 허수 LH 매입 임대 그 거래량이 전체가 한 350건 정도 된다고 하거든요.
LH. 네.
그걸 빼면은 사실은 냉정하게 보면 지금 2월 달과 비슷한, 그러니까 거래량이 늘었다 보기에는, 물론 지금 아직 이제 완전히 거래량 집계가 완전히 끝난 시점은 아닙니다.
네.
왜냐하면 한 달 내니까 열흘 정도 아직 남은 상태에서 더 이제 올라갈 수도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고려한다라면 이제 약간 늘었다. 그렇지만 폭발적으로 는 상황은 아니고, 그리고 이제 과거에 그 거래량 느는 패턴 이런 것을 봤을 때 Dead cat bounce의 시작점 하고 이제 비슷한 움직임이죠. 앞으로 4월달, 5월달, 6월달이 되게 중요해요. 여기에서 거래량이 빠져버리면 dead cat bounce 같은 느낌도 안 나는 상황이 될 수 있어요.
네. 그냥 급매 손질만 되는 약간 이런 느낌이 될 수 있겠네요.
네, 네. 여기서 이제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이현철이 지금 상승한다라고 <laughs> 얘기를 하는 거는 제 기준은 뭐냐, 이게 dead cat bounce 정도의 상승 움직임이 있느냐, 아니면 약간 상승 분위기만 조금 일어나다가 그거 dead cat bounce까지도 못 가고 그냥 사그라드느냐. 제가 보는 관점이 이거예요. 상승 전환했다, 이건 아닙니다.
그럼 소장님, 이게 아까 말씀하실 때 4, 5, 6월이 제일 중요하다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네.
그럼 소장님이 보시기에는 어떻게 될지 약간 좀 예측을 해볼 수 있을까요?
그걸 예측하기는 어렵습니다.
신의, 네.
그러니까 제가 dead cat bounce가 있을 수도 있다, 근데 없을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네.
시장의 전체적인 움직임은 어느 정도 예측을 할 수 있지만 이런 dead cat bounce는 사실 시장의 움직임 속에 약간의 반발이거든요. 반발 움직임을 대중심리로 파악하는 건 어려워요.
약간 그거는 좀 돌발적인 상황이라는 거죠.
그렇죠. 약간 돌발적인.
돌발적인 건 진짜 예상하지 못했던 거잖아요.
네네.
그러면 dead cat bounce가 아니고 그냥 상승으로 갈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어떻게 <laughs> 받아들여야 될까요?
그거는 일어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되게 신기한 게요.
네.
<laughs> Dead cat bounce가 일어날지 안 일어날지는 모르겠으나 상승으로는 또 일어날 수는 없다.
네. 네. 그걸 뭘로 판단하냐면 시장의 에너지로 판단하는.
설명을 좀 해주세요. 네.
시장의 에너지라는 건 뭐냐면, 전에도 제가 계속 강조하지만 시장의 전체적인 상승을 하려면 에너지가 갖춰져 있어야 돼요.
네. 네.
상승 에너지. 상승 에너지가 갖춰져 있는 게 뭐냐면, 우리나라에서 상승 에너지는 전세가율도 높고 전세가도 올라가고 거기에 따라서 매매가도 올라가고, 그런 상황에서 이제 매수 주체들이 다주택자들도 집을 사고 무주택자들도 집을 사고.
네. 그러니까 모든 요인들이 지금 다 에너지가 응축돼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상승하려면 뭐가 되냐면, 물론 다 알고 있을 겁니다. 바보 이론이라는 게 있어요.
바보 이론. 네.
예, 바보 이론이 뭐냐면 어떤 바보가 상승할 거라고 착각을 하고 뭔가를 샀어요. 그럼 그 뒤에 또 다른 바보가 더 또 상승할 거라고 생각하고 또 사고, 또 다른 바보가 또 사고. 이게 이제 바보 이론이거든요.
끝없는 바보가 와야 된다.
예, 이게 이제 투기 현상을 설명하는. 그러니까 이거의 핵심은 뭐냐면 끊임없이 계속 사는 거예요. 누군가가 끊임없이 A가 집을 샀으면 B가 사고 C가 사고 D가 사고 E가 사고 이런 식으로 계속 연달아 집을 사는 상황이 벌어져야 상승 시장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사다가 이제 D가 살 시점에서 D가 포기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F가 포기하고 H가 포기하고 이런 식으로 포기하는 사람이 늘어나면 상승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서로 주거니 받거니 사야 되는데 그게 안 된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그렇죠. 네. 전에도 얘기했잖아요. 이 매수 주체들이 매수하기 좋은 여건들이 갖춰져 있어야 상승 에너지가 그 사람들이 계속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사는데 그 여건이 지금 안 갖춰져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하락장에서는 dead cat bounce로 끝날 수밖에 없는 게 다 상승으로 전환될 수 있는 여건이 갖춰져 있지 않기 때문에 산불로 제가 비유를 하잖아요.
네.
산불로 비유했을 때 이 불씨들이 그냥 남아있는 이런 상황인데, 이 불씨가 그러면 좀 약간 크게 일어나느냐 작게 일어나느냐는 예측하기가 불가능한 거예요. Dead cat bounce냐 아니냐, 이거를 그래도 시장 전문가로서 예측해야 되는 거 아니냐, 감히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도 관심이 매우 <laughs> 높게 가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재밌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앞으로의 3개월이 참 중요하긴 한 것 같네요.
지켜보는 게.
거래량이. 이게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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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달에 또 해야 할 일이 또 생겼네요, 저희가. 네.
<laughs> 매달 거래량을 집계하고 관심 있게 지켜보는 이 재미도 쏠쏠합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지켜봐 주시면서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지를 한번 같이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